하나님 말씀 요한 1서 3장 16절입니다. 요한 1서 3장 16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아멘. 마땅하니라, 마땅하다, 당연하다. 이것은 말도 필요 없다, 무조건이다, 이런 의미가 세게 들어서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사도 요한이 사랑을 많이 강조한 분인데, 그분은 특별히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죽으실 때, 못 박힐 때 가시관 머리가 쑤시고 옆구리 창이 찔릴 그 광경을 직접 예수의 육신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함께 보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의 사랑은 그걸 직접 보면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웠을 때 맨 처음에 너무 억울했을 거예요. 죄도 없으신 분이 왜 저럴까? 왜 저렇게 죽어야 하는가? 십자가의 형틀의 죽음이라는 것은 강도살인 이상의 죄를 형벌을 당해야 받는 것 마땅한 건데 어찌 저럴 수 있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마 수만 번 생각하고 곱씹어 봤을 때 깨달았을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어서 성령의 세례를 입고 나서 그는 깨달은 거죠. 아, 사랑이었구나. 이렇게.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더라면 죽을 필요가 없었지. 이런 걸 깨달은 거죠.
아멘.
아무 죄가 없지만 죽는다는 것은 우리 죄를 위해서구나. 더욱이 그는 하나님이신데 직접 우리와 같은 몸으로 오셔서 죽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사랑이구나 이렇게 깨달은 거죠. 기독교에서의 사랑은 놀라운 겁니다. 이 사랑을 우리 신자들, 의인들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사랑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제 겨울이 이제 다가옵니다. 겨울이 다가올 때 남녀간의 사랑을 하고 데이트를 할 적에 눈이 펑펑펑 내리게 되면 상대방이 이제 추울까봐 자기가 입던 두꺼운 패딩, 뭐 코트 이런 걸 남자가 여자에게 벗어주게 되죠. 그래서 자신은 추워도 상관없다. 그래서 너는 따뜻하게 입어라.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 아니에요. 벗는 사람은 추울까 벗는 게 아니라 그 상대방이 사랑스러워서 나는 추워도 괜찮아가 아니고 그냥 덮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옷을 벗어주는 것이 사랑인 거예요. 이거 사랑은 뭐 세상에서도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의 것을 상대방에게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게 되면 희생을 하게 돼요. 근데 그 희생으로 인해서 기쁨이 오는 거예요. 이 사랑인 거예요. 아, 추워. 아, 나는 그래도 남자니까 괜찮아. 이게 아니고요. 그냥 덮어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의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잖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할 때는 그 사랑을 줄 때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거예요. 주지 못하면 그거는 있을 수가 없죠. 다 주고 싶잖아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죠. 자녀는 부모를 사랑할 때 부모와 같은 사랑이 엇비슷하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아닐 거예요. 우리가 그걸 잘 알잖아요. 그래서 무슨 사랑이냐? 의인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긴 한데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십자가의 사랑은 참 사랑이에요. 희생을 희생으로 여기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어서 저 사람을 살리고 싶을 때는 아, 내가 죽어서 희생해야지, 이게 아니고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희생이라는 단어 자체가 필요 없어요. 그 사람한테는 없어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다윗이 사울의 왕 아들인 요나단 왕자의 얘기가 있잖아요. 요나단 왕자와 다윗은 굉장히 친한 친구로 나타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있을 수가 없는 얘기거든요. 말씀드리지만 당시에는요, 왕은 신과 같아요. 그리고 왕은 왕의 삶이 있지만 그 밑에 있는 백성들은 그냥 사는 거예요. 일하며 사는 거예요. 놀 수 있는 사람은 왕뿐이 없어요. 그 왕은 뭐 파티를 하든 뭐를 하든 그 귀족도 그러고 살지만 백성은 그냥 일만 하는 거예요. 쉴 수도 없어요. 굉장한 권력을 가진 거예요. 지금하고 뭐 상상도 못할 얘기죠. 그 당시 그랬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둘이 친구라는 사실이 이게 그 당시에 이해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더 놀라운 일은요, 왕자인 요나단이 자기의 왕자라는 신분에 있는 옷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옷을 입을 때 겉옷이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조선시대 뭐 고려 시대 보면 뭐 왕의 옷이 있고 귀족 뭐 사대 이렇게 옷이 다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왕자의 옷이 있어요. 근데 그 왕자의 옷을 벗어서 시골 출신 양치기 소년인 다윗에게 입혀줬다는 거예요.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그러한 사랑을 펼쳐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 참사랑이라는 거야. 왕자로서 그를 덮어줬다는 거는 상상하지도 못하는 사랑이긴 한데, 왕자 요나단은 그에게 아, 내가 아니고 저 다윗이 왕이구나, 이렇게 해서 입혀준 사실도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입혀줬다는 얘기는 내가 그래서 저 사람을 덮어줘야지, 이게 아니고요. 다윗에 대한 사랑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옷을, 겉옷을 왕자의 신분에 맞는 옷을 벗어서 입혔다. 이 얘기는 겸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희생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어떻게? 친구로.
참된 친구가 가는 거죠. 사랑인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은 차별 없이 변함없는 사랑이어야 됩니다. 여기에는 어떤 문화, 인종, 종교 이런 거 상관없어요. 그거를 만약에 두고 내가 사랑을 한다. 그러면 그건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에요. 그는 자신의 사랑을 잘난 척하는 거예요. 나는 사랑할 사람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원수까지 사랑하라. 사랑할 자를 해줄 자를 사랑하는 것은 그거는 뭐 누구나 하는 거다. 바리새인은 다 그렇게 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을 가지면 사랑하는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차별하는 거. 십자가의 사랑은 차별이 없어요. 왕자가 시골 양치기 소년에게 옷을 덮어줍니다. 이 사랑에는 종교도 뛰어넘고 인종도 뛰어넘고 문화도 뛰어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와 다른 종교관을 가졌던, 그 사람이 나와 다른 뭐 인종이건 다른 문화를 살아내던 그거는 개의치 않아요. 십자가의 사랑은 희생을 희생으로 여기지 않는 참된 친구가 그에게 되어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성경 사도 요한이 3장 16절에 분명히 선언해요. 그가 주어요. 누구죠? 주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셨다. 네? 그렇죠? 누구를? 우리를 위하여 라고 버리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과 동등해요. 근데 우리의 형상으로 되어서 오셔서 죽어요. 십자가에. 그 희생을 해요. 근데 그 희생이 아니라 그는 목숨을 버리셨다. 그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렸다. 목숨을 버렸다라는 것은 죄를 씻어주셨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인 거예요. 참된 친구가 스스로 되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신데 피조물인 우리 연약하고 어쩔 수 없는 지옥이라는 곳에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자들을 와 친구해 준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요한도 그 사랑을 깨달았다. 처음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말씀 처음에 드렸던 것처럼 아마 수만 번 분노하고 그랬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점점 깨달은 거죠. 아, 사랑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러므로 사랑을 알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냐. 여러분, 한 방울의 물이 냇물에 이르러 강을 지나 바다로 가는 겁니다. 그죠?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사랑을 알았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목숨을 버려 죽으라는 얘기 아니라 예수님처럼 죽을 수는 없잖아요. 사랑이라는 거죠. 목숨을 버리는 게 사랑이라 했으니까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하라. 근데 어떤 거냐? 형제들을 위하여예요. 형제들을. 한 방울의 물이 냇물에 이르러 강에 지나 바다에 가듯이 예수님이 죽음으로 그리스도가 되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뿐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 사랑이 알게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그 사랑은 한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와 같은 사람, 나와 같은 종교인이나 나와 같은 문화를 누리거나 나와 같은 인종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모두 형제를 위하여 사랑하는 것이다. 오직 한 사람이 아니라 이웃 형제에게 참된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 사랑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그걸 뭐라냐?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마땅한 사랑을 펼치셔야 됩니다.
아멘.
내 스스로 사랑에 경계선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사랑은 한없는 사랑이에요. 그냥 주는 사랑이에요. 근데도 우리가 경계선을 가질 수 있잖아요. 성경에는 하지 말라는데 가질 수 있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봐요. 왜 하지 말라 하고 이렇다 이런 거야 라고 얘기했을까? 경계선을 가질 줄 알아요, 우리들이.
그래서 너는 늘 십자가의 사랑을 입은 자로 기억하라.
아멘.
너는 죄인이었다. 네가 죄를 씻기 위해서 너는 수만 가지 노력을 했지만 그 노력으로 이루지 못했어. 너희들이 매년 대속죄일 날 양을 데리고 와 대제사장에게 양 한 마리를 주고 한 마리는 그 바다 피를 가져 그 양에게 씌워 또 광야로 보내는 그러한 속죄를 해서 1년이 지나면 또 하는 거예요. 씻기지 못해. 그러나 십자가의 사랑의 죽으심의 예수님의 그 사랑은 완전한 사랑이요, 단번에 한 번으로 끝난 사랑이요, 영원한 사랑인 줄 우리는 아니까.
아멘.
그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경계선을 가지려고 할 때 그 경계선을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끊고 경계선을 뛰어넘어 이웃과 형제에게 스스로 참된 친구가 되어주는 마땅한 사랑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이 땅에 사랑하며 살렵니다.
아멘.
마음의 기쁨과 감사를 주어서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사랑을 펼쳐낼 수 있는 십자가의 사랑의 능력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